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육백이십일 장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오늘 묵상 말씀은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알려지신 하나님을 묵상하십시오. 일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음이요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셀라. 시편은 살아있습니다. 살아서 영혼을 만집니다. 때론 세상의 시들도 지나치듯 마음을 만지지만 시편은 영혼을 깨어나게 하고 사람에게 생명과 희망과 소망을 줍니다. 왜냐하면 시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듯이 우리에게 알려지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은 이스라엘에서 큰 이름이듯이 우리에게 큰 이름입니다. 모든 두려움과 위험과 다툼과 갈등을 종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큰 이름, 영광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우리가 가진 최고의 지식이며 지혜이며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우리의 의지이며 대답입니다. 셀라. 사 절에서 구 절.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셀라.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세상적인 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장사도 병거도 재물도 권력도 하나님의 꾸짖음 앞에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은 그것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장사요 스스로 능력 있고 뛰어나다 여기는 자, 스스로 구원이라 여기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노하심 앞에는 스스로 자랑하던 그 모든 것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온유한 자는 구원하시되 악인은 심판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살면서 마음의 노여움이 일어날 때 잠잠히 하나님을 묵상하십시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노여움을 찬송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분노를 찬송으로 바꾸시는 성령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화가 그대를 속일지라도 화에 속지 마시고 화에 넘어지지 마십시오. 화를 찬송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오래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오래 묵상하십시오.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주님, 주님을 알 수 없는 자에게 주님을 알게 하시니 주님의 은총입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구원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노여움이 일어날 때 성령으로 잠잠히 주님을 묵상하게 하시고 화를 찬송으로 바꾸시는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한 자는 구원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공의와 정의로 이 땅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